아, 오빠.
야, 나비춤 말하는 거야?
어.
오빠.
레벨 59대.
59대 배운다고? 나 안 배워. 이름 뭔데?
퀴버 댄스.
어, 나 버렸나봐. 아.
어! 바! <laughs>
<laughs>
어, 버려! 어, 하나만 버려.
정신 나갔네.
오빠.
<laughs>
오빠.
어, 레벨 59대 왜요? <laughs> 버려.
야, 나
오빠.
어?
버렸어, 이거.
나 여기로 TP 해줘. 디스코드에 적힌 대로.
어. TP는 왜 근데?
아니, 위력 없길래 버렸지, 나는.
저
뭐야,
수고해.
민호님, 민호님,
이게. 잘 가라.
수고해.
잘 가라, 볼카모스 파게티.
TP, TP.
민호님,
<laughs> 그리고 팡이님 복구 안 됩니까?
아, 개웃기고? 아, 뭔 복구야. 그 니 잘못이죠. 니가 잘못 키운 건데.
<laughs> 아, 팡이님 팝니다. 팡이님 팝니다, 이거.
아, 안 삽니다. 네, 버리세요.
<laughs>
아, 예, 그딴 쓰레기 포켓몬 안 가져갑니다.
<laughs>
아, 나비춤 없는 활화르바는 쓰레기죠. 예.
님들아, 이거 나비춤 없이 희망 없습니까?
어, 희망 없어요. 네.
나비춤 없이 희망 없어요? 이거?
특공, 특방, 스피드 전부 다 1랭크 스킬이래요, 그게.
희망 없습니까? 네, 버리겠습니다. 그냥 메타그로스 잡겠습니다.
저 민호님,
네?
그 팬텀 있잖아요.
저 민호님, 그 나비춤이 쓰는 순간 특방도 1랭 되고 특공 1랭 되고 스피드가 1랭으로 바뀐대요.
네. 네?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1랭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1랭 올라가는 거예요. 와, 근데 그걸 내가 버린 거야?
응.
진짜 대단하다. 나도. 나 검색해보고 갈 거야. 아니, 나는 얘 한 번도 본 적 없거든. 아직 검색할 생각을 못했어.
민호야, 댄스가 붙어있으면 뭔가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댄스가 나비춤인데 춤이니까 댄스인데.
아, 나 그 기억도 안 나. 댄스 붙어있는 거 버린 것도.
<laughs>
<laughs> 기억도 안 나. 기억도 안 나. 댄스 붙은 게 없었어, 나는 내 기억엔. 그래서 나 물어본 거야. 언제 댄스 나오냐 이 생각으로 물어본 거야, 나는.
레벨 70 찍었다고?
어, 70 찍었어. 아까 방금 찍었어, 방금. 야, 이제 70 찍었다 이러면서 성가하면서 막 이상한 벌레 포켓몬 이거 배우는 거야. 버그버즈 이거 배워서 이건가 아닌데. 아,
그 활화르바는 필수 스킬이 뭐라는데?
나비춤 그 다음에 불기술 하나랑 열풍이었나? 그거랑 이제 그 벌레 기술 하나겠지.
아, 그 불꽃 댄스? 그러니까 레벨 100대 배우는 거?
아, 불댄스 근데 그거 레벨 100대 배우는 거는 뭐야? 그거는 100, 저희가 그냥 활화르바 버릴래요.
불꽃 댄스, 불꽃춤. 야, 활화르바 불꽃춤도 필수 들어가지 않았냐?
모르겠어 나는.
팡이님,
응?
방송 열심히 하세요.
잘 거야?
얘들아,
네, 저 지금 자야 돼요.
얘들아, 활화르바 버렸는데 포켓몬 하나 뭐 잡을까요? <laughs>
아, 탈골님 질자 마시고요.
예, 원래였으면은 더 늦게 게임할 수 있었는데,
님들아,
뭐라고?
얘들아, 활화르바 버렸는데 뭐 키울까요?
응? 파치리스.
원래였으면은 늦게까지 게임할 수 있었는데, 학교에서 잘 못 자니까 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네, 수고하세요.
잘자.
네.
안녕. 빠이빠이.
예린아, 너 오늘 일 가지 않냐?
민호님,
어,
몇 시에 가? 9시 반?
EV 자고 올 거야.
그래, 좋아. 이 한 자리는 전설의 포켓몬을 채우겠어. 나는 마스터볼이 있으니까.
민호님, 그 팬텀 방어는 빨간색이고 스피드가 높은데 좋은 겁니까?
네? 좋죠.
아, 감사합니다.
스피드 높으면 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공중에 있어도 뭐지? 전설의 포켓몬 뜨면 밑에 전광판 떠?
그지?
뜨지.
전광판이야 그거? <laughs>
근데 공중에 있으면 안 뜰 것 같기도 해. 나 공중에 날면서 뜬 적 없어.
저 라이코 있음.
공중에 날면서 뜬 적이 없어서 밑에서 돌아다녀야 되나? 모르겠어. 그러니까 공중에 있으면 밑에 젠이 잘 안 된다는 건 확실해.
근데 저 라이코 있어요.
어, 사막이다.
전기 포켓몬 필요 없음.
오, 여기 Desert Hills 많을 것 같은데? 그란돈 한번 보자. 아, 근데 나 마스터볼 없어가지고 봐도 의미가 없는데.
뮤는 밤에 떠, 낮에 떠?
낮에 뜬다는데?
어, 뭐야, 그럼 지금 안 뜨잖아.
니 뮤 찾으러 간 거야?
응.
없어.
와, 내가 진짜 팡이 형, 내가 그 활화르바 이거 키운다고 몇 마리 잡은 줄 알아, 포켓몬?
낮으로 바꿔줘.
내가 일부러 안 날고 지나가면서 트레이너 보이면 다 잡고, 40 넘는 거 다 잡고, 30 넘는 거 다 잡고 같이 키웁니다.
낮으로 바꿔줄 수 있는데. 너 활화르바 그거 보려고 근처 몬스터들 막 잡았어?
70. 나 그냥 지나가면서 보이는 거 다 잡았어.
뮤, 어딨니?
어이가 없네.
뮤.
이건 뭐야? 우유 나왔다. 우유 어디다 쓰는 거지?
우리 그거 회복약이야, 회복약.
오빠 먹어.
아, 그래?
뮤.
레쿠자 지진 넣어요. 그러니까 지진을 배워야 되는데
집에 가자, 뮤.
지금 지진을 배워야 되긴 해요. 야, 레쿠자 지진이랑 하나 뭐 배우라 그랬지? 레쿠자 뭐 배우라고 여러분? 뭐뭐 배우라고?
신속, 신속, 신속 배워야 되는 거 아님?
아, 맞다. 신속 하나랑 지진 하나. 근데 신속이 레벨 몇 대 배운다 그랬더라? 75인가?
여기서 뜨는 건가? 여기 왠지 뮤 뜰 것 같아. 자리가 아주 좋아.
저 예린님,
풍수지리적으로 뮤가 뜨는 자리야.
그 헛소리 그만하시고, 자, 여기서 화라르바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스페이스바 좀 적당히 누르시죠.
<laughs> 아, 죄송한데 저 화라르바 찾으러 와가지고. 예. <gasps> 낭떨어지.
근데 뮤 뜰 확률이 얼마나 돼?
응?
뮤 뜰 확률.
뮤 뜰 확률?
응. 아까 그 애쭈님이 뜬 거보다 높아?
그 확률이 안 나와 있어. 그 전설의 포켓몬은 확률 안 나와 있어.
그래?
야, 여기 사막이 왜 이렇게 좁아? 사막이 큰 사막이 아니야. 아이템 안 먹어도 돼요. 저런 데는 마스터볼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사막이 큰 사막이 아닌데요? 아, 야, 민호야. 민호야.
형, 나 지금 멘탈 터졌어. 잠시만.
멘탈 터졌다고?
어.
왜? 화라르바 때문에?
우나.
<laughs>
허허.
어,
나 얘 화라르바 키운다고 리장몽도 요원이 줬단 말이야.
응?
<clears throat>
바보.
누구 줬다고?
요원이.
요원이?
음. 리자몽 레벨 65짜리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왜 그걸 스킵하십니까?
아니, 나도 몰랐지.
그냥 그거 없는 대로 하세요.
아, 그냥 그 PC방에다가 짱 박아놨어.
야, 내 TP 해줘.
와, 화라르바 샀으면 큰일 났을 듯.
<laughs>
<laughs>
거의
아, 그냥, 아, 물어보지 말고 팔걸. 아.
엄청난 손해였을 듯.
와, 물어보지 말고 팔 걸 그랬다. 와.
거의 사기급이었을 듯.
인호님, TP 좀.
저 지금 멘탈 터졌는데 TP 해달라고 하시네.
그건 너의 임무고요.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다고?
네, 미안.
아, 근데 그 루기아도 어쩔 수 없어.
진짜 버릴까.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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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하트비늘 기술 복원 가능한가요? 그게 뭐예요?
하트비늘 없어요. 하트비늘로 죽였다 살리면은 그 까먹었던 기술을 다시 배울 수 있어.
오.
여러분들 활화르바는 같습니다.
좋은 상처약.
아, 배고파.
좋은 상처약을 얻었다.
가이오가님 언제 나오십니까?
아, 너 설마 바다 다니고 있냐?
네.
어,
아, 가이오가 안 나와.
칠색조에서 <laughs> 칠색조에서 가요가랑
<laughs> 변경했어, 변경.
<laughs> 칠색조 생긴 거 보고 바로 빠꾸 했나봐.
노선 변경.
빠꾸 했나봐.
가이오가가 큰가?
비 옵니다.
비 와요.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크지?
응.
비 와요.
나도 가이오가나 찾으러 다녀볼까? 그 바다 다니면서? 아니야, 마스터볼이 있어야 돼. 아.
<laughs>
예린님,
<clears throat>
예린님 마스터볼 파실래요?
뭐예요?
어차피 이거 뮤 안 나올 텐데 마스터볼 삽니다, 예린님.
뭐에 사시는데요?
글쎄요.
근데 솔직히 마스터볼은 가치를 매길 수가 없어.
아니, 그렇긴 한데.
그냥 내가 팔고 싶으면 파는 거지 뭐.
그래. 그 일단은 제가 망나뇽 선물로 드렸는데 마스터볼 선물로 줄 수는 없으시겠죠?
예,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
아, 근데 그 신용도 정말 힘들게 잡은 건데. 그 되게 좋은 신용이에요. V4짜리입니다. 개체값이 높아요. 되게 센 거예요.
예, 이미 과거는 지나갔어요.
EV 잡아줄까요?
에라 모르겠다.
이브이요?
EV랑 본인이 원하는 포켓몬 하나 잡아올게요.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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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일단 잡아보세요.
뷰 뷰 뷰. 뷰 잡아러 해.
미친 소리 하지 마.
여기 이브이 뜨는 데인데?
마스터볼 있어야 잡지. 야, 뮤는 솔직히 안 나와, 에리나. 그 나와도 못 찾을걸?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정글이 너무 <laughs> 복잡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제가 EV 잡아도 마스터볼 주나요?
아, 그건 아니죠. 같은 팀한테 줘야죠.
<laughs>
같은 팀한테는 원래 이렇게 give and take 아니겠습니까?
이브이 뜨는 데인데?
예리야, 뭐 저 평소에 갖고 싶었던 포켓몬 없어?
이브이.
그거 말고. 아, EV도 내가 찾아줄게. 그거 말고.
미우.
그거 말고 아는 포켓몬이 없는데?
귀여운 포켓몬이 또 뭐가 있지? 야, 귀엽고 센 애가 뭐 있지?
깜짝이야.
EV도 좀 세지?
죽는 줄 알았네.
EV도 제가 알기로는 센 포켓몬이 맞는데
EV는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EV도 종족값 높은 편이야?
뭐가
아, 럭키! 럭키는 어때요?
럭키가 뭐죠?
개 귀여워. 뭐야, 보여줄게. 일단 예인이는 귀여운 거 좋아하니까. 아, 근데 나 럭키 한 번도,
그거 있어요.
럭키.
그거 있어요. 배때지에다가 알품권이네.
나 근데 럭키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나 많이 봤는데? 산에 많아, 산에.
나도 많이 봤어.
예린이 귀여운 포켓몬 한번 기다려보세요. 럭키가 어떻게 생겼냐면, 아, 얘 포켓몬스터 안 봤어 너?
아니, 나는 그 이슬이 나오는 것만 봤어.
타임. 나 낙사했어. 야, 나 낙사했어. 타임, 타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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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애쭈님 나한테 TP 해줘, 빨리.
뭐,
애쭈님 나한테 TP 해줘, 빨리.
나 왜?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왜 죽었어?
너보다 많이 안 죽었어, 괜찮아.
TP 했어?
아니, 너무 싫다.
근데 아, 오빠가
야, 빨리, 빨리 뿌려. 빨리 내 마스터볼하고 뿌려, 빨리.
응.
나 안 먹었는데.
EV 잡는 시간보다 오빠가 마스터볼 찾는 게 더 적게 뜰
안 먹었다고? 무슨 소리야, 그리고 어디 갔어?
아, 내가 운이 없어서 그래.
수도 있어.
마스터볼 안 먹었다고?
먹었다, 먹었다.
그러니까 내가 운이 없어서 그래, 예린아. 그래서 차라리 EV를 잡아줄게, 고생해서. 아, 내가 운이 없어서 그래, 진짜로. 나 마스터볼 절대 안 나올 것 같아.
와, 나 진짜 나 떨어졌을 때,
나 오늘 운 다 했어.
응?
나 떨어졌을 때 아무 소리도
예린아 기다려봐. 내가 귀여운 포켓몬 있나 한번 보고 있거든? 내가 지금 포켓몬 도감을 보고 있어, 아까처럼. 야, 럭키!
귀엽고 좋은 포켓몬.
야, 럭키가 1세대 포켓몬이 아니네?
1세대 아니야?
오, 아니야.
왜? 걔 1세대부터 있었잖아.
1세대 포켓몬에 안 나와 있어. 럭키라는 애가 없어. 몇 세대야, 얘? 포켓몬 도감에 없는데?
이름이 럭키가 아니겠지.
아, 럭키 여기 있다.
전설의 포켓몬이야?
야, 럭키 있는데 2세대야.
2세대면 뭔데? 좋은 건가?
얘네가 보여줄게, 봐봐. 얘 어때? 야, 위에서 찍어놔서 이렇게 생겼는데 귀여워. 알 품고 저렇게 이렇게 날개 천사 달고 있어.
안 보여. 아, 쟤 간호사 아줌마 아니야?
어, 뭐 맞아, 맞아. 안 해? 그니까 그냥 포켓몬스터 1세대 때, 아, 얘 2세대 포켓몬 맞아요.
그 간호사 아줌마잖아.
아, 이게 해피너스의 럭키 진화한 거예요?
쟤 좋아? 쟤 맨날 병원에만 있는 애 아니야.
좋은지 모르지. 그래.
맞아.
근데 넌 귀여운 포켓몬 좋아하니까 1세대에 없는데?
근데 좋은 포켓몬이야?
얘가 1세대 있구나. 미안합니다. 아, 야, 근데 예린아, 2세대에 저 해피너스 얘 진화한 거는 이쁜데 원래 럭키가 이 귀엽잖아, 예린아. 포켓몬 모드 걔 거지같이 만들어놨어. 아, 진짜 나의 그 댕구리인 줄 알았어, 대구리. 아, 이게 어때?
별로야.
아, 뭐 디자인을 이딴 식으로 만들어놔, 럭키를.
<laughs> 아, 저게 뭐야?
어. 아니, 뭐 전혀 안 닮았어.
아, 저게 뭐야? <laughs> 쟤가 뭐야?
아, 미쳤다.
어우, 어우.
어, 팅.
어,
예린아, 귀여운 포켓몬 있어. 야, 진짜 귀여운 포켓몬 있어, 예린아. 내가
보여줘.
아, 자, 일단 서버 다시 키고 있어.
아니,
예린아, 이거 봐봐. 방송 한번 봐봐. 포니곤이라고.
포니고니?
포니곤. 리얼 귀여워. 얘도 1세대인데 야, 솔직히 귀여워. 그러니까
좋은 캐릭터야?
그 종이 캐릭터?
형, 포니곤이 아니라 폴리곤이야, 폴리곤.
아, 폴리곤. 이거 어때?
어, 멍청이처럼 생겼어.
아, 별로 안 이뻐?
어, 눈을 봐. 애벌레도 아니고.
아, 뭘 잡아줘야 예린이가 좋아하지?
파치리스.
얘는 어때? 봐봐. 얘는 어때?
깜지곰?
봐봐.
깜지곰 말하는 거야?
아니야, 얘 봐봐. 귀엽게 생겼지.
안 보여. 아, 나 걔 봤어. 걔 별로야.
그래?
걔 바위 있는 데 있는 애 아니야?
그런가?
어? 어? 이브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모르고 죽여라. 모르고 죽여라. 몬스터볼 다 써라.
야, 마스터볼 다 쓰지 마라. 마스터볼 절대 쓰면 안 돼.
모르고 죽어라. 모르고 죽여라. 몬스터볼 다 써서 마스터볼 써라. <laughs> 저주, 저주.
아, 내가 이브 있는 대로 가면 되지.
날아가야지, 날아.
아, 어떡하지? 다 레벨이 높은데.
마스터볼 써 그냥.
아,
마스터볼 쓰지 말고 그냥 몬스터볼 던져서 잡아.
누나 그냥 마스터볼 쓰면 돼.
예린아, 얘는 어때?
이브이.
얘는 어때?
내가 얼마나 찾았는데, 이브이.
봐봐. 얘는 어때?
플러시 마이노?
봤어?
제발 이브이 잡게 해주세요. 이브이 잡게. 어? 뭐?
아, 안 봤어?
아딴가?
아니, 일단 이브이 잡아. 야, 마스터볼 절대 던지지 마. 내가 못 잡으면 내가 몬스터볼 들고 갈 테니까.
아, 난 이브이 잡는 운은 없나 봐.
<clears throat>
내 볼 다 먹네.
여러분, 토게키스가 토게틱 진화한 거예요? 와, 토게키스 개, 야, 토게키스 개 이쁜데?
아니요, 저 깜지곰 별로예요.
내가 줬어 그거 누나.
야, 토게틱으로 토게키스 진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맞아.
빛의 돌.
빛의 돌. 깜바한테 빛의 돌 있어.
근데 깜보 토게키스 진화했어?
아니야 아직.
야, 토게키스 너무 이쁘다. 예린아, 이거 봐.
응?
이거 니 취향이야 진짜.
나 에몬가 깜보한테 받았어요.
야, 이거 봐.
맞지?
예린아, 토게키스 개귀여워.
나 깜보한테 토게피도 받았는데.
야, 토게키스 예린아, 이거 타고 다닐 수 있어. 날아다닐 수 있어. 봐봐.
맞아, 그 타고 날아다닐 수 있어.
개귀엽.
아, 근데 나 저거 진화시킬 수 있는 애 있어.
아, 토게티 있어?
어. 그거 깜보가 줬어.
깜보가 다 줬네. 깜보야, 넌 적팀한테 뭘 그렇게 많이 줬냐?
아니, 귀여운 포켓몬 있길래 하나씩 나눠.
여러분, 샹델라가 어느 속성이에요?
아, 왜 안 잡혀?
나 샹델라 하나 키울까 여러분?
아, 왜 안 잡혀, 이브이. 제발.
형, 샹델라 어둠의 돌 있어야 돼.
샹델라가 속성이 뭐야?
어둠의 돌.
내 샹델라 속성이 뭐야?
불 고스트.
아, 근데 얘보다는 활화르바가 낫지?
제발, 이브이 잡게 해주세요. 이브이 좀 잡혀라.
샹델라 그냥 플레인에서 나와?
그냥 밤에 초원에 널려있어.
엄청 많아?
초원에 널려있어. 응. 그거 그냥 잡아서 어둠의 돌로 진화시키면 됨.
밤에 나와?
음.
그 샹델라 그 레벨 41 찍고 그 전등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진화시키면 돼?
근데 기술 다 배우고 진화시켜야 돼. 아니면 기술을 못 배워.
아, 활화르바가 짱이에요?
아씨, 왜 안 잡히지?
얘 안 잡혔니?
활화르바 바위에도 약하던데요, 바위? 아, 근데 진짜.
예린아, 좌표 어디야? 불러봐.
오.
F3 눌러봐. 내가 갈게. 도와줄게.
아니야, 내가 잡을게. 오, yes! Yes!
잡았어?
아, 집에 보내주세요.
레벨 몇이야?
13이요.
예리님. 예리. 아, 뭐야, 씨. 아! 내가 TPS, 씨.
민노야, 이 최면술 버릴까?
음.
고스트?
아니, 최면술이 밥줄인데 최면술을 왜 버려?
아, 핵 좋아. 아, 핵 좋아, 핵 좋아.
그러면
예리님.
네.
이거 섀도우 뭐고 이거? 펀치.
예리님.
섀도우 펀치?
마스터볼 삽니다.
섀도우 펀치랑 섀도우볼?
그러니까 뭐에 사세요?
섀도우볼
저 이제 사는 거
EV 레벨
섀도우 펀치 버려.
없는데.
올려드릴게요.
섀도우 펀치 버려.
이거
아니, 저 EV 그거 사탕 먹이면 돼요.
버려? 이거
버려?
사탕을 거의 레벨 13에 왜 매겨?
뭐라고?
할기, 할기.
샬기 버려.
어.
아, EV!
예린아, 마스터볼 삽니다. 대신 레벨업도 시켜주고 나중에 마스터볼 제가 하나 먹으면 하나 드릴게요. 어때요? 나쁘지 않은 조건? 저는 마스터볼이 급하니까 예리님 EV 레벨업도 좀 시켜줄 겸 마스터볼 제가 하나 더 먹으면 하나 드릴게요.
잠깐만요. 저 EV. 아니, 저 EV 저 얼음 옆에 가서 진화해야 돼서.
야, 뭘로 진화할 건데 너?
이상한 사탕 챙겨가. 저 얼음 옆에요. 얼음 옆에 가야 돼요.
그 얼음 돌멩이 있는 거?
제가 아까 얼음 좌표, 얼음, 네, 얼음돌 좌표도 제가 찾아놨어요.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
야, 그 돌멩이 옆에서 진화하면은 무조건 얼음 그걸로 돼?
네.
글레이시아로 돼.
그 돌멩이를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옆에만 있으면 돼?
어.
근처만 있으면 되는 거야?
저 여기로 TP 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반칙인데 원래.
아, 그래? 그럼 내가 찾아서 갈게. 어디 있는지 아니까?
예린아 마스터볼.
4천?
예린아 마스터볼.
4천, 왜?
아, 그러니까 EV 레벨업도 하긴 해야 돼요. 지금 바로 진화하면 안 돼요. 스킬 배우고 진화하시라고요.
네?
아니야, 뭔 소리야. 글레이시아 배워야서, 그 글레이시아 진화해서 스킬 배워야지.
아, 그래? 틀려?
당연하지. 지금 글레이시아로 얼음 속성을 배워야지. 그냥 지금 스킬 배우고 지나면 글레이시아 스킬을 못 배우잖아.
야, EV 그냥 얼음에서 1업만 하면 바로 진화해?
어.
어? 레벨 14 때도 진화한다고?
어.
어, 그래?
아마?
갈게요.
아니, 확실한 거 맞아?
수고하세요.
예린이 마스터볼!
부스터, 썬더 그런, 형 부스터, 썬더 그런 애들도 <laughs> 레벨 1대 불의 돌이랑 그런 거 주면 바로 진화하잖아.
야, 쟤 뭘로 진화하려고 하는 거야?
그거 글레이시아.
글레이시아가 이름이 뭐야? 그 좋아 그거?
그거 좋지. 얼음 속성.
글레이시아 영어 이름이 뭐야? 그 몬스터 번호가 몇 번이지?
그건 나도 모름.
어씨, 어떻게 생긴 거야?
뚜꾸리 귀엽다.
가자. 날아서 뭐 가. 4천까지 금방 가. 가자, 가자.
나 그거 우리 집 바로 위에 있어.
와,
어디?
근처에.
진짜로?
내가 안내해줄게, 집 가서.
야, 글레이시아 이거 학명이 뭐야?
누나 우리 집 와봐.
왔어.
아, 여기 있네.
따라와.
4세대네.
따라와.
어? 이거 활화르바 아니냐?
어? 뭐라고?
뭐?
뭐?
잡아줘, 야, 잡아줘! 야! 잡아줘!
야, 와. 뭐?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네가 잡아줘야 돼.
아니, 활라르바인 거 맞아?
야,
확실해?
야, 피 깎지 말고 그냥, 야, 피 깎지 말고 그냥 몬스터볼 던져.
확실. 멀, 얘 머리통에 5개 뭐 났다.
그러니까, 아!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기다려봐.
그러니까 그냥 몬스터볼 계속 던져. 풀피어도 잡히더라. 나 몬스터볼 한 3개 써서 잡았어.
던졌어, 던졌어.
어, 그래, 그래.
<laughs> 김윤호 개 좋아한다.
야, 숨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
저 포켓몬 사라졌어요. 뛰어갑시다 그냥. 따라오세요.
아, 뛰어가도 되는 거리입니까?
대박.
네네.
아, 잠시만요. 같이 가요.
아, 자꾸 뱉어.
아, 너무 좋다. 어떻게 딱 그 상황에 EV를 발견하지?
아니 왜?